할렐루야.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네, 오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예배 드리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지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예배 드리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예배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드려지는 이 예배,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여정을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여정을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를 부르심에 또 아멘으로 응답해서 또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뎌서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곳, 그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땅에 들어오니까 어떻습니까? 아브라함의 믿음과 현실은 너무나 간격이 넓었습니다. 그렇게 낙심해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죠. 그 말씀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낙심해 있는 아브라함은 다시 찾아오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일어섰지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어떠하심, 그것과 또 우리 살아가는 현실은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갭이 있습니다. 그 차이를 뭘로 메꿔가야 됩니까? 하나님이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으로 메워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 붙들고 다시 일어나서 우리의 믿음과 현실의 간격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믿는 우리의 믿음으로 밖에 채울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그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또 다른 위기가 옵니다. 그 땅에 도착했을 때 아브라함 한번 마음이 상했는데 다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일어났는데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오는데 오늘 십 절에 바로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파도와 같습니다. 파도. 파도는 어떻습니까? 한 번 치고 마는 게 아닙니다. 계속 칩니다. 계속 쳐. 계속 찰랑찰랑거리기도 하다가 그러다가 한번 거센 풍랑이 일면은 해일과도 같이 우리 인생을 덮어버리지요. 그러다가 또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또 찰랑찰랑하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해서 여기서 자유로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우리 모두가 그 상황 속에 살아갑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바로 그렇습니다. 한 고비 넘겼더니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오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위기 가운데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했는가, 그것을 한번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은 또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기를 원하셨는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기 원합니다. 이 아브라함의 인생의 위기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다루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방법은요, 바로 저와 여러분을 다루어 가시는 방법입니다. 오늘 이 얘기는 아브라함만의 얘기가 아니라 저의 얘기고 여러분의 얘기입니다. 어떤 위기가 닥쳤을까요? 다시 한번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멘. 기근이 들었습니다. 기근이 뭡니까? 기근, 가뭄, 흉년, 먹을 거 없음, 부족함, 결핍함.
인생의 기근을 만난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 기근이 든 그곳이 어떤 땅입니까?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답니다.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라고 지시하신 바로 그 땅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로 그 땅입니다. 그리고 이 땅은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믿음의 발로 내디딘 믿음의 땅입니다. 아니 어떻게 하나님이 가라 하신 그 땅, 약속의 땅, 믿음으로 간 믿음의 땅에 이 기근이 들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한번 아브라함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가라 해서 왔는데 내가 발 디디고 살 틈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은 남방 네게브 지역에 와 있습니다. 남방 네게브 지역이라면 사막 지역입니다. 왜 사막 지역까지 내려왔을까요? 살만한 곳은 다 누가 있습니까? 이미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람들이 살, 살지 않는 황무지인 사막 지역에 지금 살고 있는데, 그나마 기근이 들었다는 것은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는요, 비가 내리지 않으면 물이 없습니다. 강도 없고 하천도 없습니다. 비가 내려와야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지금 기근이 들었다는 것은 가뭄이 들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지금 머물고 있는 곳은 사막 지역입니다. 하늘에 비가 와야 그것 가지고 조금이라도 살아갈 수 있는데 가뭄이 들어서 팔레스타인 전체가 힘이 들지만 아브라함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네게브 사막 지역은 아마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어쩔 수 없이 어떻게 이 상황을 헤쳐나갈까라고 생각하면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질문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이 상황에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아브라함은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계속 이 땅에 머무는 겁니다. 기근이 들어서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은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땅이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다고 약속하신 땅이다. 그리고 내가 믿음으로 발을 내디딘 바로 그 땅이다. 믿음으로 계속 머물고 버티고 견디는 첫 번째 선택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선택은 도대체가 견딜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 그냥 개인 가정만 몇 명 있는 게 아닙니다. 함께하고 있는 수많은, 못 잡아도 수백 명의 사람들이 있고요. 수많은 가축대가 있습니다. 물이 없으면, 양식이 없으면 생존에 큰 위기를 맞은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 다른 곳으로 옮겨가야 될까? 두 가지 선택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아브라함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두 가지 선택 중에. 아니죠. 지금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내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곳이, 내가 서 있는 그곳이 바로 그 땅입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어려움이 닥칩니다. 위기를 맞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선택을 합니까? 계속 믿음으로 하나님 의지함으로 버티고 있습니까? 아니면 다른 해결책을 찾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은요, 두 번째 선택을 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거리, 거리로 내려갔으니 애굽은 팔레스타인 지역하고 다릅니다. 애굽에는 나일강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아도 나일강물을 의지해서 나일강물을 끌어들여서 얼마든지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 인근 국가에서는 가뭄이 들고 흉년이 들어서 어려움을 당해도 애굽 지역에는 웬만해서는 언제나 식량이 넘쳐났고 풍요로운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역사 내내 애굽을 그리워했습니다. 자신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유대 땅은 하늘에 비가 내리지 않으면요, 흙먼지가 풀풀 날리는 그 땅입니다. 씨도 못 뿌립니다. 씨 뿌려봤자 자라지도 못합니다. 근데 애굽은요, 나일강이 항상 흘러넘쳐서 언제라도 물을 끌어들여서 농사를 지어서 잘 살 수 있는 그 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 내내 애굽을 그리워합니다. 애굽이 얼마나 좋은가. 가뭄이 들 때마다, 힘이 들 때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애굽으로 완전히 옮긴 게 아닙니다. 잠시 한번 머물기 위해서 갔습니다. 표준 새번역에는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그 기근이 너무 심해서 아브라함은 이집트에서 얼마 동안 몸부쳐서 살려고 그리로 내려갔다. 완전히 옮긴 게 아니죠. 잠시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잠시 몸을 옮긴 피신한 것일 뿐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현실적이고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하나님의 마음은요? 하나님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십니다. 충분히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쉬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진정 원하셨던 것은 현실적인 어려움, 여러 가지 또 곤란함, 나가는 생존의 위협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에 머물러 있었더라면 이것이 혹시 하나님의 마음은 아니셨을까요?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현실을 정확하게 직시했습니다. 지금 여기 계속 머물고 있으면 비는 내리지 않는다. 그리고 이 많은 우리 식구들과 가축들이 생존의 위협을 지금 당하게, 직면하게 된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애굽에 가면 나일강이 있어서 식량이 풍부하다. 잠시 피할 수 있다. 그리로 내려가자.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종합적으로 해서 결론을 내렸겠죠. 그런데 제가 방, 방금 말씀드린 여기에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뭐가 빠졌습니까? 하나님이 빠졌습니다. 자신을 그 땅으로 보내신 하나님, 자신을 부르시고 택하시고 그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이 그 계산에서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하나님 빠졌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어떤 기근을 맞고 있습니까? 기근은 내내 닥칠 겁니다. 인생의 기근, 이런 기근, 저런 기근, 뭐 관계의 기근, 물질의 기근, 사업의 기근, 또 뭐 있습니까? 자녀의 기근, 가정의 기근, 여러 가지 기근들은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몰아닥칠 겁니다. 여러분 그 기근 안에 그 현실을 또 헤쳐나갈 때에 여러분 계산 항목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면요, 떠나가게 됩니다. 지금 아브라함 떠나가 버렸습니다. 그러면 또 질문 하나 드릴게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땅에 기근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 아무런 대책이 없으셨을까요? 하나님 그냥 보내시고 네 알아서 살아라. 문제가 있든 말든 기근이 들든 말든 네 알아서 살아라라고 아무런 대책 없이 그대로 방치를 하셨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제가 고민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만약에 아브라함이 그 땅에 머물러 있었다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힌트를요, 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통해서 얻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입니다. 이십육 장 일 절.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지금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지금 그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땅에 아브라함 때 들었던 흉년, 아주 극심한 흉년, 계속 더 이상 머물러 있을 수 없는 흉년, 머물러 있으면 생존의 위협을 느끼는 그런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삭이 그랄로 갑니다. 이동을 하긴 합니다. 이삭의 계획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살 길을 찾아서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그 아버지 아브라함이 갔던 애굽을 마음에 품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중간에 개입하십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머물라는 겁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라고 명령하신 것은 이삭의 마음에도 아버지 아브라함이 했던 것처럼 애굽으로 갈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셨습니다. 스탑해라. 가지 마라. 애굽으로 가지 마라. 나일강이 풍부한 그곳 가면은 살 것 같은 그곳으로 가지 마라. 기근이 들어서 여기 계속 머물면 죽을 것 같은, 생존의 위협이 있을 것 같은 이 땅에 머물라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개입하지 않으셨지만 이삭에게는 개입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이삭은 그 실패를 반복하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그럼 우린 또 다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정직하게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은 가면은 당장 문제는 해결될 것 같은 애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기근이 계속 들어서 견뎌야 되고 버텨야 되고 고난을 감당해야 되는 그 땅에 계속 머물고 계십니까?
적어도 오늘 결단하기 원합니다. 지금까지는 어쨌든 모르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이 순간부터는 내가 지금 서 있는 이 땅, 믿음으로 서 있는 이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에 어떤 기근이 온다 하더라도 믿음으로 버티고 서 있으리라. 누구를 생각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계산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항목 안에 넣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이삭에게 어떻게 하셨을까요? 창세기 이십육 장 육 절에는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믿음으로 머물러 버린 겁니다. 그 땅에 못 박고 서버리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지요. 소개해드립니다. 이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이삭이 그 땅에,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그 땅에 머물렀습니다. 이 땅이 어떤 땅입니까? 기근이 든 땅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가라 하신 땅이고 약속의 땅이고 믿음의 땅인데 지금 기근이 들어서 도저히 버티기 어렵고 살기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머물라라고 지시하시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리고 머물면 십이 절 십삼 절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실 줄 이삭은 생각했을까요? 아마 하나님이 뭔가를 하시기는 하실 것인데 이렇게 일하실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뭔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막연하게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라는 것은 생각은 했겠지만 농사를 지었는데 백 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가뭄으로 들어서 흙먼지 불불 날리는 그 땅입니다. 밟으면 그냥 푸석푸석한 땅입니다. 물은 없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 머물면서 씨를 뿌릴 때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얼마나 마음이 졸였겠습니까? 이거 안 나면 죽는 겁니다. 여기서 싹이 나지 않고 여기서 열매가 맺히지 않으면 죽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씨를 뿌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백 배입니다. 백 배. 아마 그 땅에 동일하게 블레셋 사람들, 가나안에 사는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 동일하게 농사를 지었을 것입니다. 백 배의 축복은 누구에게만 임한 겁니까? 이삭에게만 임했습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씨를 뿌리고 똑같은 어려움 속에 있지만 하나님이 계신, 하나님이 그 인생의 항목에 들어가 있는 인생은요, 백 배의 축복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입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기근이 든 그 땅에 머물러야 됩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 은혜를 한번 베푸시려고, 이 은혜의 선물을 주시려고 하나님 기뻐하셔서 아브라함이 여기까지 왔지, 기근이 들었지, 기근이 들었지만 믿음으로 머물고 있다라면 내가 이 선물을 줘야지, 하나님 어쩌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계셨을 것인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가버린 겁니다. 가면요, 이 은혜 못 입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조금만 더 참아, 조금만 더 와, 한 걸음만 더 와, 내가 이 선물, 이 은혜를 너에게 주려고 예비하고 기다리고 있어.
끝까지 버티고 견뎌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왜 이 말씀을, 이 얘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실까요? 실패하지 말라고, 돌아서 가지 말라고, 조금만 더 오면, 한 걸음만 더 내딛으면, 조금만 더 참으면 하나님께서 이 은혜와 축복으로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이끌어 가실 때 광야 학교에서 그들을 만들어 가십니다. 학교는 뭐 하는 데입니까? 학년이 있습니다. 각 학년마다 과목이 있습니다. 한 과목 한 과목을 통과하면서 자라납니다. 우리 영적으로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과목에는 여러 가지 과목이 있겠지요. 물질의 과목이 있고 인간관계의 과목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자녀의 과목, 남편의 과목, 부모의 과목, 또 믿음의 과목, 순종의 과목, 각각 사람의 상황과 형편에 맞는 그런 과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무슨 과목을 통과하고 계십니까? 분명히 어떤 광야에 있을 겁니다. 어떤 학교, 또 어떤 과목을 지금 치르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일반 학교에서도요, 한 과목을, 한 학년을 통과하지 못하면 다음 학년으로 올라가지 못합니다. 유급당한다 그러죠. 유급당하는 거. 하나님의 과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한 과목 통과 못하면 그 다음 과목으로 못 올라갑니다. 반드시 패스해야 됩니다. 그러면 각각의 과목을 패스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뭘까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견딜 수 있고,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 은혜를 누림과 동시에 그 다음 과목으로 통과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평생 한 과목에서 뺑뺑뺑 돌 겁니다. 너 실패, 실패, 따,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하나님은 철저하십니다. 절대로 그냥 적당하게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그 과목이 반드시 패스해야 그 다음 과목으로 옮겨주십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과목을 통과하고 계십니까? 질병의 과목. 여러분 믿음으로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기근이라는 광야학교로 보내셨지요. 이 기근은 경제입니다. 경제는 생존과 직결되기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내 거기에 매달려 있으면요, 절대로 다음 과목 못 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믿고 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면서 왜 주일 성수도 못합니까? 왜 십일조도 못합니까? 왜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못합니까? 믿음이 없었습니다.
주일 나가서 예배 드리면 일 못하면 돈 못 벌까 봐, 직장에 잘릴까 봐, 이거 없으면 못 살까 봐. 그 인생에는 하나님이 없는 겁니다. 자기가 자기 능력으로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그 인생에 하나님이 계신 인생이라면 하나님께 맡겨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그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그거, 내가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지. 하나님이 있는 인생은요, 초월해버립니다. 뛰어넘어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을 누리지 못하는 많은 성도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마 안타까우실 것입니다. 여기 이렇게 많은 것이 있는데 한 걸음만 더 내디디면 더 풍성한 것이 있는데 그 한 걸음을 내디디지 못하셔서 믿음이 없어서 계속 뺑뺑뺑뺑 돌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얼마나 안타까워하시겠습니까? 진짜 하나님이 있는 인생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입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런 과정을 통과하게 하실까요? 한 과목 한 과목을 통과할 때요, 정말 마음이 졸여집니다. 야, 이거 진짜 될까? 죽는 거 아닌가? 실패하는 거 아닌가? 여기서 완전히 망하는 거 아닌가? 하나님 과연 건져 주실까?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언제까지 기다리십니까? 그럼 좀 여유가 있을 때 하나님 절대 역사 안 하십니다. 마지막 순간, 이제 끝이구나. 마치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놓치고 물에 빠져서 완전히 죽는, 야, 이제 나는 죽는구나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건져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과목 한 과목 통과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내 믿음을 쥐어짜야 됩니다. 내 삶을 쥐어짜야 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오셔서 우리의 믿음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다음 단계로 통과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광야 학교가 이십오 년이었습니다. 그 아들 이삭을 놓고 난 이후에, 그리고 모리아산에서 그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로 올려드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은 이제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의 광야 학교는 이십오 년 플러스 그 이삭을 모리아산에 드리는 그 기간 동안이었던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아브라함은 계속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계속 아브라함을 살펴볼 건데 아브라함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 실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연단하시고 연단하시고 만들어 가십니다. 마침내 우리의 믿음이 조상이 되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아브라함이 대단해서, 아브라함이 뭐 능력이 있어서 믿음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아브라함 믿음 하나도 없습니다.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주시고 만들어 가신 겁니다. 그럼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여러분이 여기 있는 거, 저 때문에 아니고 여러분 때문에 아닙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만들어 가셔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여러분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저 가는 그런 과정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 과정 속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믿음이 있어야 되고 내 인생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셔야 되는 겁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인생의 방정식, 뭐 여러 가지 복잡한 방정식을 세울 수 있죠. 저는 그냥 일 곱하기 x라고 한번 해봤습니다. 내 인생의 방정식은 일 곱하기 x. 일은 뭡니까? 나입니다. 일. 일은 숫자 중에 첫 시작이죠. 보잘것없지요. 어쩌면 저는 일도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영 점 오? 아니요. 영 점 영영영영영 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인생에는 x가 있습니다. 이 x는 뭡니까? 미지수, 변, 또 변수 x입니다. 이 x는 누굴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이 미, 내 인생의 미지수, 내 인생의 변수 x가 하나님이시기만 하면 내가 아무리 일이라 하더라도, 내가 일도 안 되는 영 점 영영영영일이라 하더라도 그 인생의 값은 뭐가 될까요? 여러분 계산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무한대십니다. 나의 숫자가 일이든 그것보다 더 작든 하나님은 무한대십니다. 그러면 그 결과값은 뭡니까? 측량, 측정 불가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이 그 인생의 항목 가운데 변수로, 미지수로 반드시 포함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의 미지수 변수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 변수 안에 여러분 인생을 몰아넣는 겁니다. 내 스스로 살 길을 찾아서 우왕좌왕하거나 방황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앞에 심지를 딱 고정시키고 그곳에 기근이 든다 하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내가 죽어도 하나님 안에서 죽고 살아도 하나님 안에서 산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인생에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 도움됩니까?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뭐가 소망이 있습니까? 뭐가 소망이 되십니까? 뭘 믿고 의지하실랍니까? 아무것도 믿고 의지할 게 없습니다. 내 인생이 진짜 도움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 도와주시면, 하나님 은혜 베푸시면 내가 살고, 하나님 그냥 은혜 안 베푸시면 그냥 하나님 안에서 죽는 겁니다. 그런 심정으로 살아도 주 안에서, 죽어도 주 안에서, 내 인생의 미지수, 여러분 인생도 미지수지 않습니까? 제 인생도 미지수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 X 미지수를 하나님이 되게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인생이 무한대로 하나님을 누리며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할렐루야 찬송하며 힘있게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기근을 만나셨습니까? 지금 어떤 광야학교에서 어떤 과목을 통과하고 계십니까? 도망가고 싶죠? 여기 탈피하고 싶죠? 다른 방법이 없나? 애굽, 애굽이 없나? 누구 하나님 왜 다, 나를 좀 도와줄 존재 없나? 두리번거리십니까? 모든 시선을 차단하십시오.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진짜 도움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그럼 먼저 회개해야 되겠죠. 여러분 어쩌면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수많은 애굽으로 들락날락 하셨을 것입니다. 애굽으로 갔던 그 발걸음을 회개하시고요. 지금 애굽으로 향하는 내 마음을 회개하시고 하나님을 향해서만 내가 집중하겠습니다. 하나님만 내 인생의 변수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조상